오늘도 똥치우개의 품에 안겨있는 미어캣입니다. 저는 제 품 안에서 켈로그가 행복한 줄 알았는데 이 미어캣은 저보다 여자 품에 안겨있는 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이래서 자식 새끼 키워봐야 아무 소용없단 걸까요? 춘향이의 도시 남원에 방문해 똥치우개의 손 위에서 청사초롱을 구경하는 미어캣 켈로그입니다. 둘이서 행복하게 광한루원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배알이 꼴려 입장하자마자 다시 뺏었습니다. 제 품에 안기자 심통난 표정의 켈로그입니다. 구독자분들은 눈치를 못 채실 수도 있지만 평생을 이 미어캣과 함께한 저는 눈빛만 봐도 무슨 생각을 하는지 전부 다 알 수 있는 경지에 도달했습니다. 높은 곳에 올라가 망을 보는 미어캣의 습성을 생각해 광한루에 올라가 경계를 서게 해주려는 제 마음은 모르는지 바닥에 내려주자마자 주연양에게 달려가는 켈로그입니다. 행복해하는 둘의 모습을 보고 있자니 오만 가지 감정들이 스쳐 지나가는 똥치우개입니다. 내가 이러려고 추를 주고 냄새나는 똥을 치워가며 키웠나 싶고 멀고 먼 남원 땅까지 바람 쐬러 데리고 와줬더만 씁쓸함만 남습니다. 켈로그만 한복을 입고 있어 한복으로 갈아입고 남원 한복 맛집 화인당에 방문해 머리를 닦는 주연양입니다. 주연양이 꽃단장을 하는 동안 미어캣 켈로그도 평소엔 잘 하지 않는 그루밍을 구석구석 하면서 자기도 그루밍족임을 과시합니다. 평소 씻지도 않다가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만 꾸미고 나가는 저를 봐와선지 이런 건 아주 잘 따라하는 켈로그입니다. 주연양도 꽃단장을 마치고 거울 앞에 서서 환한 미소를 보여줍니다.